자, 유형 13번 가점과 감점에 대한 연립방정식의 활용입니다. 이건 주로 이제 계단 문제인데 계단 같은 경우에 계단을 올라가는 경우는 플러스, 계단을 내려가는 경우는 마이너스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A가 이긴 횟수를 X라고 한다면 A가 이긴 만큼 B는 지겠죠. 그죠? 그래서 B가 진 횟수가 바로 X가 돼요. A가 이긴 횟수가 X라면은 A가 이긴 만큼 B가 지기 때문에 B가 진 횟수가 X가 되는 거죠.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 2번이. 자, 그 다음에 B가 Y번 이겼다면은 X, 자, B가 이긴 만큼 X가 지니까 결국에는 A가 진 횟수가 Y회가 된다는 거죠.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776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민이와 지수가 이번엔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은 두 계단씩 올라가고, 그 다음에 진 사람은 한 계단씩 내려가기로 했어요. 자, 얼마 후에 지민이는 처음 위치보다 21계단, 지수는 3계단이 올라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 이때 지민이가 이긴 횟수는 몇 회냐? 자, 그러면 지민이가 이긴 횟수를 우리가 구해야 되니까 이걸 x라고 두면, 자, 이긴 거를 win, 진 거는 lose 이렇게 표현을 합시다. 자, 그러면 이긴 횟수, 지민이가 이긴 횟수를 x라고 두면 지민이가 이긴 만큼 지수는 졌겠죠. 그래서 이게 x가 되는 겁니다. 자, 지수가 이긴 걸 y라고 두면 지수가 이긴 만큼 지민이는 졌을 거니까 이게 y가 되죠. 자, 요렇게 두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지민이에 대한 식을 한번 세워보자는 거죠. 자, 지민이는 x번 이겼으니까 x번 이길 때마다가 두 계단씩 올라가니까 2x가 될 것이고, 자, 질 때마다 한 칸씩 내려가니까 내려가는 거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Y번 졌으니까 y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얼마가 돼야 된다? 21계단이 돼야 된다. 자, 이번엔 지수에 대한, 자, 지수는 y번 이겼으니까 이길 때 두 계단 올라가고 질 때 한 계단씩 내려가는 거니까 x번 졌으니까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죠? 이게 결국 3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겠죠. 자, 일단은 우리가 이제 y를 소거하려면 위에다가 얼마를 곱해줘야 되겠어요? 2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럼 2y가 되겠고 여기는 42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는 어떻게 되느냐? 밑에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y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되느냐? 그대로 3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y를 소거해야 되니까 두 개를 더하면 3x는 결국에는 얼마가 되느냐? 45가 돼서 결국에는 지민이가 이긴 횟수 x는 뭐가 되느냐? 15회가 된다는 거죠. 자, 유형 14번 문제, 증가 감소에 대한 연립방정식의 활용입니다. 자, 예를 들면 x가 A% 증가했다. 그러면 증가량이라는 거는 100분의 A, x에다가 100분의 a를 곱한 100분의 ax가 증가량이 되겠죠. 그러면 원래 양은 x인데 여기에 얼만큼 증가한 거예요? 100분의 ax만큼 증가했으니까 증가한 후에 양이라는 것은 1 플러스 100분의 ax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감소했을 때는 마찬가지로 여기에 마이너스를 해주면 되겠죠. 자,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한번 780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중학교의 올해 학생 수는 작년에 비해서 남학생은 4% 줄고 여학생은 5% 늘어서 전체 학생 수는 2명이 줄어든 408명이래요. 자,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작년이 기준이죠. 기준을 항상 X라고 둬야 돼요. 그러면 작년이 기준이니까 작년에 남학생 수를 뭐라고 두냐면은 X라고 두고 여학생 수를 Y라고 두는 거죠. 자, 그러면은 두 개 X 플러스 Y, X 플러스 Y는 결국 뭐가 돼요? 자, 첫 번째 우리가 이제 학생 수에 대한 식을 세우는 거죠. 자, 그러면은 X 플러스 Y, 남학생 더하기 Y는, 자, 여기 보면은 올해 408명인데 이거는 2명 줄어서 408명 됐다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원래 작년에는 410명이었다는 거죠. 410명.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증가와 감소, 증감을 이용해서 식을 세워야 돼요. 자, 그러면은 작년에 남학생은 4% 줄었으니까 마이너스죠. 그죠? 마이너스 100분의 4 x 이렇게 되겠죠. 그죠? 남학생이 줄었으니까. 자, 늘어난 숫자는 여학생이 몇 퍼센트 5% 늘었죠. 그죠? 자, 그럼 100분의 5y 이렇게 되겠죠. 이게 결국 얼마라는 얘기야? 2명이 줄어들었으니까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100을 곱해주면 마이너스 100을 곱해줄까요? 그러면은 4x가 되고 마이너스 5y, 2번 식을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변형할 수 있겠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주면 플러스가 되니까 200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식은 우리가 구해야 될 건 올해의 여학생이니까 y를 구해야 되겠죠. 그죠? 아까 금방 여학생을 y라고 뒀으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4를 곱하면 4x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4y가 될 것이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4를 곱하면 4, 4, 16, 160, 4, 1460, 1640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걸 갖다가 우리가 x를 소거해야 되니까 마이너스를 해주면 마이너스 9y는 자, 200을 빼면 마이너스 1440 이렇게 되죠. 자, 그럼 결국에는 작년에 여학생 수 y는 몇 명이 되느냐면은 9로 나눠주면은 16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160명. 자, 이거는 작년이죠. 우리가 작년을 기준으로 해서 줬으니까. 근데 우리가 구하라는 것은 올해의 여학생 수니까 여기에서 몇 퍼센트 늘어났다고요? 5%가 늘어났죠. 그러면 아까 금방 우리가 160명에서 더하기 5%니까 160 곱하기 100분의 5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약분하면은 이거 동그라미 하나 날라가고 여기 2 되고 1 되고 1 되고 8 되고. 자, 결국 몇 명 늘어났어요? 8명 늘어난 거죠. 자, 8명 늘어났으니까 결국에는 몇 명이 되겠어요? 168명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